우리 치킨 먹을 수 있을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많이 아니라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잠깐 로아 선생님이라고 함은 어떤 분이시냐면 첫 번째 마카롱 선생님, 두 번째 라이 선생님이 저를 지금 로아를 가르쳐 주고 계신데요. 말보다는 영상으로 먼저 저를 어떻게 케어해 주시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시죠.
잠깐 이거 우리 달이다. 우리 달.
확인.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도 있고 똑같은 자리.
아, 순간 오빠 말 듣느라고 대답을 뻔 봤어.
오케이, 나이스.
아비.
레슨이 그거 알려줘야 되는데. 짝패 짝피.
아, 내가 알려주지. 자, 오른쪽으로 세 번 갔다 돌아올 거예요.
네.
오른쪽, 오른쪽, 다시 왼쪽, 다시 왼쪽.
하나, 둘, 셋. 다시 왼쪽. 다시 왼쪽.
그렇지, 이거예요.
와, 이걸 살아?
오케이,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뭐야, 끝났네? 어, 확인.
웬만하면은 무력화 약한 사람이 마법진을 빨리빨리 먹고 들어가줘야 됩니다. 나다 싶으면 그냥 들어가세요.
저는 들여보내지 마. 반반 패턴 송이야, 우리 어디지?
어디였더라? 파랑색인가?
어딜까? 오, 그치.
자르비님 우리 어디죠?
초록색 176줄부터 스킬 아끼고 170에 구슬 나오면
확인.
<laughs> 너무
깨고 왼쪽. 이상한 거 먹지 말고.
뭐
아야.
맞아요.
성경책 외우는 것 같아.
아야.
뭐야.
아멘.
먹으면 먹어요?
네.
앞 사람이 먹으면은 본인 거 먹으면 돼요.
먹어, 먹어, 먹어.
빨간색 먹고, 오케이, 먹고.
먹었습니다.
무력, 헬퍼 던지고 무력 스킬 꽂고
아니면 그냥 저 뭐야 실내 안 쓰던가.
나이스.
하고 임포스터. 여러분이 걸리면 안 되는데.
제발 아니어라. 제발, 제발. 제발 나만 아니면 돼. 제발. 제발, 제발요.
처음에 우리도 잘했는데.
제발, 제발 살려준대. 나니? 아니구나.
근데 잘
시험하게 일로와! 야, 달려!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이 돼지불백. 어, 떨어진다.
오, 이거 어떻게 살았노?
야, 이 무치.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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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야, 이 돼지불백.
<laughs> 개웃기네.
선생님 이거 맞아요? 어, 나이스. 어휴.
아, 마음 아파.
자르비님 나랑 많이 갔었잖아.
알파 조인검.
그치, 많이 갔었잖아. 왜 그래?
비아키스 많이 갔잖아. 왜 모른 척해.
맞아.
근데 왜 나 초록 기둥밖에 생각이 안 나냐 지금.
아, 아니다, 아니다.
진짜 큰일 난 거 같은데요 선생님들 저 어떡하죠?
기둥은.
몇 줄이라고요?
176줄이요.
꼭지점.
무력화 스킬 몇 줄에 아끼라고요?
176줄.
죄송, 요즘 기억이 안 나네.
58줄부터 55줄 시작이야.
58 줄이요.
오시.
나이스.
진짜 미치겠다.
아, 근데 미쳤냐고.
아유.
개빡숙이네.
개빡숙 진짜.
네.
근데 문제는 다른 파티 가면 이제 큰일 난다, 이제.
그치. 다른 파티 가면 다른 색이라 몰라.
어.
<laughs>
어 뭐야. <laughs> 귀여워.
어이없나?
쾌락이 아픈 애였나?
아니요.
아니야.
욕망이 아프네요.
저희 구슬 넣는 거요.
욕망이 아픕니다.
왜 그래?
레스님 무슨 색이라고 해?
초록색이요.
빨파초인검이요.
어 뭐야.
그거 알지. 아까 거 얘기하는 건 줄 알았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빨파초흰, 빨파초흰,
<laughs> 난 내용량 초기화된 줄 알았네.
패드 이름 바꿔놓으면 편해요.
빨파초흰.
내부?
자, 등 뒤로 오세요.
네.
거기 있으면 아픕니다.
아, 게이지 다 까졌네.
밖으로 고드름 따라가면 살아요. 자리 잡으세요.
벌써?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무슨 색이라고요?
여기, 여기.
빨파초흰 것, 빨파초흰 것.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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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오케이.
빨파초흰 건, 빨파초흰 건, 빨파초흰 건, 빨파초흰 건,
<laughs> 저 사람 빼고. <laughs>
어, 나 막았어.
빨파 초 흰
저 못 먹었어요? 아니, 못 넣었어요?
먹었어요.
지금 뛰어! 지금 문으로 뛰어!
검 빨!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문으로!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이거거든!
네.
그거거든! 어떻게 했냐고!
이거거든! 젠장!
젠장!
그냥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아.
젠장!
성장하는 괴물이잖아, 성게.
나도 성게?
어마무시하다.
어쩌면 나 에스더 후보군일지도?
가끔.
나이스. 진짜야, 진짜야. 얼마 안 남았어.
젠장. 가보자고.
<laughs> 알파초인검 성공한 거 맞죠?
자, 우리 다음 무력화 몇 줄?
176줄.
<laughs>
<laughs> 37줄이요.
네.
자, 37줄 무력하면 몇 줄부터 딜컷?
등 뒤로. 등 뒤로.
몇 줄부터 딜컷?
아이고.
37?
오케이, 틀렸습니다.
까비.
<laughs>
39줄부터 딜컷.
확인. 가보자! <laughs>
별풍선 수수료보다는 더 나을 텐데?
아, 나 자꾸 유혹당하고 있어.
이미 글렀어. 이미 눈 돌아갔어.
나 이미 로창이야?
네, 살살 대가리가 깨져가는 느낌이 살살 들고 있지.
진정한 노창이 되려면 골드식 계산법이 나와야 돼.
<laughs>
아직.
딱 택시를 타면 택시비 2,500 골드? 응, 내만 해 하면서 이제 그 정도 돼야 로창 되지.
리얼.
와, 좀 빡센데?
한 끼 밥을 먹는데 뭐야 오늘 식비가 3,500 골밖에 안 나왔어? 이러면서 이제 <laughs> 그 정도는 돼야지.
진짜 500 골밖에 안 나.
오늘 저녁 비아 하드.
어지러운데?
벙커 들어가 봐야겠다.
오, 씨. <laughs>
짜자잔. 차 불려와야겠다.
왜 차이지롱.
어?
어?
리숭님 저 보여?
<laughs> 뭐야?
참을 수 있어?
아, 안 참죠.
아, 저기 여기 여기.
어디? 아, 거기다.
모험섬 떴다. 모험섬.
<laughs>
저 골드섬이야. 골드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아, 깜짝이야.
탄도 드려야 되나요 혹시?
아, 예.
탄, 다 버리셨구나.
저도 탄 안 드립니다, 그럼.
<laughs> 이렇게, 이런 바이브.
<laughs>
오케이, 오케이. 탄을 가져가신 줄 알았는데 버리셨구나.
아이, 가방이 없어가지고.
벙커에서 싸운 애들 좀 많거든요? 거기 애들 다 팰 수 있음, 진짜.
나 방금 이쪽쯤에 어딘가에 낙하산 타고 내려오는 걸 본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위에 호출?
어, 맞네, 맞네.
아, 잘못 본 거 없어.
차 들어오네, 차 들어오네.
배그는 잘못 본 거 없습니다.
어, 차 들어온다. 이쪽에다 차.
딱 옥상 가서 쏘면 된다?
맞습니다. 아주 야무진 자리에요, 여기.
좋습니다.
불편하네.
하나 아닌가?
두 명이에요, 두 명.
벙커 위에도 있다. 총 3명.
꺼져.
나이스.
나이스.
어우후, 나이스.
뭐 바로 푸시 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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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laughs> 가서 피해.
뒤에 스나파로
와, 진짜 깜짝 놀랐네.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진짜 불나방인 줄 알고.
<laughs> 얘넨 착해졌다.
<laughs> 안 덤비네.
아, 이제 머리도 안 보여준다. 어, 뭐야?
다시 벙커 위로.
다시 나빠졌어, 얘? 뭐야? 아, 하긴.
두 대 맞고 엎드렸어.
한 대?
아, 근데 한 대만 딱.
다시 착해졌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별장.
선생님 잘 고치시네, 분노장애.
예.
쟤는 차가 없나?
근데 뒤에 보호 먹으러 온다.
버기가 친구 같은데.
보호 먹으러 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30초 때 1번 받고 차 파킹을 요 라인으로 이렇게 막을 거예요. 웨이로.
오케이.
확인.
그래서 뒷각을 막고서 뒤를 정리를 먼저 하자. 안 되겠다.
30초 때 출발을 한다는 거죠?
네, 30초 때 출발해서 엄폐 만들 거예요. 쳐다본다.
아, 근데 이거 참. 이동 준비? 피 까이면 안 돼요.
네.
가자, 출발.
또 넘어가?
요 골 들어와도 되겠다. 요 골 들어오면 된다.
그냥 엄폐로 쓸게요.
아, 여기로 쓰면 돼요.
어,
헬스형님 차 내가 쓸게 이거.
어,
그냥 뒤로 나와봐. 빼봐 빼봐.
네.
생각보다 훨씬 잘 들어왔어 이거. 형님은 팔각정 쪽 이쪽 라인만 신경 써주세요. 우리 나머지가 셋이서 알아서 볼게.
네.
차 진행하고. 아까 우리 집 쪽에서 정리 못한 것도 신경 써야 되는 거 내가 볼게요 지금. 나랑 유빈님이랑 볼게 이거.
네.
차 한 대 진행하는 거?
집 쪽이요?
네, 집 쪽.
이거 뭐야?
앞발까지 박았어?
앞에 바위에 폭 들어오는 거 조심.
확인.
하나 기절.
쪽에 나올라.
확인 확인.
자기장 밖에서 들어오던 거 기절.
오케이 나이스.
야, 잠깐만, BRDM, BRDM 우리 쪽으로.
어디로? 아, 이거야?
확인.
오케이 확인 확인. 이거 꽝 하겠는데 4대4?
도로 건너편 정리 안 됐어요 아직. 여기 있다 핑. 3번 핑. 단차.
바위 뒤에 둘일 거예요 아마.
BRDM 아직 안 세우네. 오케이.
BRDM 더 갈게. 견제만 해주세요 그쪽.
이쪽에 세운 거.
나 이거 차 엄폐 만들어 놓을게 먼저.
확인.
쪽 기절?
Nice.
아, 근데 나 이제 5탄이
좀 언제?
뒤에서 쏘는데?
BRDM 기절.
없고 그냥.
아, 보이구나.
아니.
마시멜로 뒤에.
나하게.
조심, 조심.
아이고. 아, 나 이거 연막 소리인 줄 알았다.
아, 나 저기서 막네.
연막을 펴야겠는데.
하나 더.
헬스 형님 이거 우리 여기 봐줘야 돼.
리바 따주세요. 제가 볼게요 오는 거.
아이고.
피 좀 감을게요.
네, 피 가고.
아, 여기로 왔구나. 왼쪽 하나 앞으로.
죽어버리네. 나이스.
라스트 왼쪽. 싹 붙었다.
끝, 끝, 끝.
나이스.
좀.
BRDM.
BRDM, BRDM.
BRDM 조심.
뮤트했다, 얘.
그 자기장.
나이스인데? 저 따갑겠다.
쟤 죽었어? 형님 치이는 것만 조심해.
아이고.
저 도핑 좀.
오케이. 얘네 살리나?
성목 챙긴 게 너무.
하나 누워.
BRDM 내렸다.
기절이고. 이승이 차 다 끌 수 있어요?
성목
제 자기 폭에 두었어. 팀원 눕혔고 제가 자기 팀.
차 없지 않아요?
차, 이거 그냥 내가 이쪽 먹고 봐줄게요 그냥.
응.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보인다, 유빈님. 연막핀데?
어디요? 아, 오케이. 이게 거슬리.
여기 하나?
여기까지 갈까요? 요 앞에 저 마시멜로.
네, 지금 제가 라인 잡고 있어가지고 5명 남으면 안 되는데 얘네 지들끼리 다른 팀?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천천히 하셔도 돼요 일단.
왼쪽이랑 오른쪽 다른 팀.
아, 기절 시켰다 이거.
많이 누웠는데? 3명. 1명 남은 거 아닌가? 자기네 밖에 하나 들어오고.
라스트 하나.
나이스. 유빈이 왼쪽부터 깎으면 되지.
얘는 기절한 거고.
네, 앞에 있겠다 이거.
어.
라스트 1명.
네,
차디. 움집. 바로 오른쪽 거, 유빈님.
여기일 것 같은데 1번?
음.
응.
거기 지금 폭 터지는데.
엎드려 있을 듯? 뭐야,
나이스!
나이스.
자기장에서 죽었네?
에라이.
나이스.
나이스. 오늘 빡센.
오, 서클 진짜 마지막까지 어이없게 주네. 아주 그냥 마지막 서클까지
힘든 여정이었다.
진짜.
<laughs>
와, 서클 진짜 억장 무너지게 간다 마지막까지.
아, BRDM 개 같은 것들.
<laughs>
<laughs>
다들 고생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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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출근이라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아 나도 출근해야 되는데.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시죠? 우리 딱 기본적인 박수 칠 때 떠나란 말이
네.
음.
있잖아.
그럼요.
마카롱님
오케이.
맞지, 맞지.
아, 뭐야, 200개 너무 감사합니다.
별풍선 200개 룰렛 결과는 50킬.
예? 50킬이 떤. 아, 맞다. 나 200개가
200개가 미션이었는데요?
근데 킬룰렛이 제가 200개가.
아!
나도 몰랐네.
수고요. 고생하세요.
예. 예.
<laughs>
<laughs> 예, 선생님.
들어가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호호! 미친. 아, 진짜. 아, 진짜 힘들었다. 너 때문에, 임마. 앙 기모띠띠 빵빵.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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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